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국산 화분인데요. 요 앞에 두 개는 서현 사각 굽돌이 1호 2종에 2만원이고, 옆에 이렇게 두 개, 위에 4개 해서 6종은 여주 꽃마름 2번 6종에 55,000원 국산 화분입니다. 일단은 서현 사각 화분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위에 봤을 때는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고, 옆으로 내려올 때는 둥그런 스타일이고요. 이렇게 굽도 높게 높은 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아치형으로 바람길도 있고요. 배수구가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 배수구가 정말 좋습니다. 물마름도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이 화분은 사이즈에 비해 화분도 화분 이렇게 딱 들었을 때 사이즈에 비해서 화분도 가벼워서 좋은 것 같습니다. 요 서현 화분, 요 아이 이렇게 하얀색도 있습니다. 이렇게 굽돌이, 서현 사각 굽돌이, 서현 사각 굽돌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이 와 12.3cm 나네요. 12.5cm, 12.5cm, 높이는 대략 한 11cm 정도 하는 것 같은데요. 높이 12cm네요. 높이는 12cm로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서현 사각 굽돌이 요 화분은 1호예요. 1호 2종에 2만원이니까 이렇게 사이즈 좋은 화분이 개당 10,000원 정도 하네요. 하나는 이렇게 카키 브라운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는 사각이고 밑으로 내려왔을 때는 둥근 스타일로 되어 있는 국산 사각 서현 굽돌이 2호 2종에 2만원 소개시켜 드렸고요. 꽃마름 볼게요. 옆에 여주 꽃마름 롱분입니다. 살짝 롱분 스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2번이에요. 2번 6종에 55,000원인데요. 지금 언뜻 보니까 노란색이 조금 작네요. 가장 작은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지름은 11cm 정도 되고요. 높이는 13.5cm 정도 됩니다. 이 아이는 수제 화분이라서 사이즈는 조금씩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아이가 지름은 11cm, 높이가 가장 커 보이니까 높이가 15.5cm 정도 됩니다. 색상은 이렇게 분홍색이 있어요. 앞에 이렇게 예쁜 꽃이 있습니다. 요 여주 꽃마름 화분 진짜 예쁘죠. 요 여주 시리즈가 무엇을 분갈이 해줘도 예쁘고요. 무난합니다. 무난해 갖고 다육생활 할 때 좋고요. 솔직히 말하면 여주 콩순이랑 여주 굽돌이 아이들 사이즈 너무 좋아갖고 그런 아이만 나란히 놔도 선반이 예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가성비도 좋고 퀄리티도 좋고 예쁜 화분이랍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배수구 너무 좋고 옆에 아치형으로 이렇게 바람길이 세 군데가 있네요. 이렇습니다. 뒷모습도 깔끔하고요. 아까 노란색은 봤고 하늘색 볼까요? 하늘색도 이렇습니다. 앞에 꽃무늬는 조금씩 비슷한데 꽃은 두 송이씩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목대 있는 다육이 그런 아이들 분갈이해주면 예쁠 것 같아요. 수연 또 뭐가 있을까요? 수연 있고 요즘 에오니움 다육이도 예쁠 것 같고, 그리고 또 무지개 염자 이런 거 염자 아이들 분갈이해줘도 예쁠 것 같습니다. 보라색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는 여주 꽃마름 2번. 아, 이름 너무 예쁘다. 꽃마름 2번 6종에 55,000원인데 이 아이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 6종에 55,000원이면 개당 5,000원이, 아니 개당 10,000원이 안 합니다. 사이즈 대비 가성비 너무 좋은 여주 화분입니다. 진짜 요 여주 화분은 가성비예요. 사이즈 비해 가성비도 좋고 색감도 예쁘고 꽃무늬도 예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서현 사각 굽돌이 1호 2종에 2만원, 여주 꽃마름 2번 6종에 55,000원 소개시켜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